한번 상상해보라. 당신은 회사에 있고 해야 할 일이 있다. 하지만 어쩐지 시작하기가 두렵다. 오늘은 하고 싶은 느낌이 들지 않는다. 시계를 한번 흘끗 보니 열 시 삼십사 분이다. 음, 얼마 안 있어. 점심시간이겠군. 오늘 뭐 먹지? 아, 저 길 아래 새로운 곳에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회사 동료가 정말 괜찮은 곳이라고 했어. 하지만 가격이 만만치 않을 것 같던데. 갑자기 현실로 돌아와 보니 당신은 모니터에서 깜빡이는 커서를 노려보고 있다. 와, 정말 난 소질이 없어. 오늘은 도무지 할 마음이 안 나네. 에너지를 좀 얻어야겠어. 어느새 당신은 브라우저를 열고 시간 낭비하기 딱 좋은 자주 가는 사이트를 훑어보고 있다. 와, 호버슈즈라고? 나도 저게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다시 잠깐 현실로 돌아온다. 당신은 이메일을 확인한다. 신용카드 회사에서 메시지가 와 있다. 빚이 이렇게나 많다니 나는 절대 여기서 벗어나지 못할 거야. 나에겐 호버슈즈도 외식도 없어. 몇 주 전 당신이 등록해놓은 온라인 데이트 사이트에서 알림이 와 있다. 나는 아무도 못 만날 거야. 내 연애는 망했어. 어쩌면 나는 그냥 연애랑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일지도. 누군가 당신 자리 옆을 지나간다. 당신은 미친 듯이 마우스를 클릭하고 키보드를 두드리며 예기치 못한 침입자 앞에서 바쁜 척을 한다. 휴, 큰일 날 뻔했네. 다시 시계를 본다. 열한 시 십삼 분. 삼십 분을 또 낭비했다. 진짜 일해야 하는데 이것만 좀 하고. 혹시나 익숙한 광경 같은가? 어쩌면 당신은 사무실에서 일하는 직업이 아닐 수도 있다. 하지만 저 기분이 어떤 것인지는 대충 알 것이다. 저항하고 있는 어떤 일을 앞에 두고 있을 때의 두려움. 코앞의 그 일만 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
해야 할 일 목록은 금세 하기 싫은 일 목록으로 바뀐다. 당신이 결혼을 했건 이미 만나는 사람이 있건 바람직하지 않은 저 느낌이 무엇인지는 알 수 있다. 지금 처한 상황에 대한 당신의 생각이 그 무엇보다 스스로를 지치게 하고 고갈시킨다. 당신이 만나는 사람과는 바람직한 상태에서 너무나 멀어졌고 해야 하는 일과 하지 말아야 하는 일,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 누가 옳고 그른지가 뒤죽박죽이 되어 더 이상 내가 왜 이 관계를 유지하고 있나 싶다. 사실 우리는 누구나 종종 이런 생각을 한다. 아무리 의욕적이고 성공했고 현명한 사람도 이런 생각을 한다. 그렇다면 그 성공한 사람들이 당신과 다른 점은 무엇일까? 그들은 의식적으로든 아니든 간단한 사실 하나를 이해하고 있다. 내가 생각하는 것과 내가 하는 일이 반드시 일치할 필요는 없다는 사실 말이다. 나는 내 생각이 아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이 아니다. 당신 머릿속에 있는 것이 당신을 규정하는 게 아니다. 당신이 뭘 하는가가 당신을 규정한다. 당신의 행동 말이다. 훌륭한 사상은 생각이 깊은 사람에게만 말을 걸지만 훌륭한 행동은 모든 인류에게 말을 건다. 대부분의 사람은 내면의 상태가 자신이 하는 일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정말로 훌륭한 결과를 내는 사람들이 그렇게 훌륭한 이유는 그런 감정을 겪는 동안에도 그에 휘둘리지 않고 행동하는 법을 터득했기 때문이다. 그들이라고 해서 자신을 의심하지 않거나 미루고 싶은 마음, 특정한 상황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는 게 아니다. 그들이라고 해서 해야 할 일을 언제나 하고 싶은 기분이 드는 것도 아니다. 그들은 그냥 초점을 맞추고 덤벼든다. 기분이 어떻든 행동을 한다. 사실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는 내용을 통제하기는커녕 거기에 어떤 영향을 주기도 어렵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내용을 대부분 인식조차 하지 못한다.
우리는 중요한 생각뿐만 아니라 아무 상관없고 쓸데없는 생각들도 많이 한다. 그리고 매일매일 저절로 머리에 떠오르는 생각들도 있다. 내가 아무 가치 없다는 생각, 누군가 나를 평가한다는 생각, 내 자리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 무능하다는 생각, 출근길에서도, 고지서를 납부할 때도, 마트에 갈 때도, 운전을 할 때도 우리는 이런 생각들을 한다. 나를 찾아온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것 중에는 삶을 바라보는 방식, 삶에 접근하는 방식을 바꾸라는 내용이 많다. 하지만 이것은 장기적인 해결책이다. 궁극적으로 내 목표는 여러분의 무의식을 바꾸도록 돕는 것이다. 그리고 그건 마치 전함의 방향을 돌리는 일과 같아서 시간이 걸린다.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때때로 부정적인 생각이 날 것이다. 어쩌면 때때로보다 더 자주일지도 모른다. 어쩌면 매일 그럴 수도 있다. 하루에 수백 번 그럴 수도 있다. 이불에서 나오고 싶지 않은 날도 있을 것이다. 출근하고 싶지 않은 날도 있을 것이다. 맡은 책임을 다하고 싶지 않은 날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또 할 일을 한다. 매일 우리는 정말로 하고 싶지 않은 활동들을 하면서 산다. 이 말은 곧 이미 당신은 생각과는 독립적으로 행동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다. 나를 찾아온 사람들에게 시종일관 얘기하는 것처럼 당신은 오늘이 최고의 날인 것처럼 느낄 필요는 없다. 그저 그런 것처럼 행동하면 된다. 물론 올바른 기분이나 마음가짐을 가진다고 해서 나쁠 것은 전혀 없다. 하지만 가만히 앉아서 완벽한 기분이 되기를 기다린다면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할 것이다. 나는 이 일을 하면서 기분이나 생각이 달라지기를 기다리며 평생을 보낸 사람들을 수천 명도 넘게 만났다. 어떤 영감이나 동기부여가 가끔씩 먹힐 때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변덕스런 친구와 같아서 당신이 원할 때 늘 나타나준다고 기대할 수는 없다.
우리는 공정한 행동을 함으로써 공정해지고, 절제하는 행동을 함으로써 절제되고, 용감한 행동을 함으로써 용감해진다. 행동으로 인생이 바뀌는 것이지, 행동을 생각하는 것으로 인생이 바뀌지는 않는다. 실제로 당신이 당신의 행동과 긴밀하게 연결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난다. 행동 없는 생각은 생각일 뿐이다.